안녕하세요 여러분, 준입니다. 지금 글로벌 토너가 또 나왔는데 지금 현재 십 승 일 패 주차 완료해놨거든요. 자, 오늘은 어떤 덱으로 달려볼 거냐면은 바로 요 똥골킹. 아, 제가 이거 얼마 전에 똥골킹이라고 계속 욕했는데 지금 아처퀸이랑 골드나이트가 너프를 좀 세게 먹어가지고 지금 오히려 똥골킹이 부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좋아진 게 아닌데 상대적으로 지금 좋아진 효과를 누리고 있다고. 사실 이 덱이 한번 당해가지고 베껴서 써봤는데 써보니까 개좋아. 자, 오늘 목표는 아주 소박하게 십팔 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똥골킹의 부활인가? 이게 어 다시 쓰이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아처퀸이랑 골드나이트가 싹 너프되면서 얘가 다시 쓰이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어? 야, 라바 놓고 라광 하듯이 하면 되거든요? 이거는 깔끔하게 화살로 정리. 이거 인페르노 없는 그냥 푸블린이면 좋겠는데 요즘 인페 아무도 안 쓰거든요. 걔 구덱이라서 버프 먹어봤자죠. 자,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 침착하게 그냥 어 카드 막 내지 말고 상대방 내는 거 보고 침착하게 하자. 그렇지, 침착하게 일단 다고부터 잘라주는 수. 풀먼. 아, 아, 야, 이거는 반칙. 어, 야, 큰일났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타임. 오, 야, 야, 뭐가 이렇게 많이 오냐 이거. 일단 오케이, 수비 성공. 침착하게 막아야 된다. 해골킹으로 그냥 막을게요. 자, 영혼 흡수 가자. 그렇지. 쭉쭉 차죠. 아, 야, 이, 어, 화살. 어, 참마, 참마, 참마. 이거 아니야. 어, 날리는 순간 바로 고블린통 날라온다. 어? 야, 이거 다고가 진짜 까다롭네 지금. 이거 매미 놓고 다시 한번 이거 화살로 고통 맞고 또 라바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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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뭔데? 어? 자, 이건 낚시죠? 어, 잠깐만. 야야, 이거 그거네. 메가나이트도 들어가 있는. 아, 요즘 이대 진짜 많이 보인다니까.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잠깐만. 어허, 야, 이거는 좀 아닌데. 어, 야, 잠깐만. 이, 이건 그냥 맞아줄게요. 이거 라바 띄워야 돼 지금. 어휴, 아, 너무 아픈데. 야, 너무 많이 달았다. 이거 큰일났다. 이거 지금 어쨌든 다고 빠진 거는 희소식이거든요. 어, 야야, 왜 그래. 아, 좀 천천히 숨 쉴 틈 좀 주고 들어와라. 어? 자, 이거 영혼 흡수 가자. 보여줘 똥골킹 빨리. 흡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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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흡수. 어, 빨리 빨리 가자. 아, 많이 흡수 못했다. 야, 야, 이거 해골군대 빠졌거든? 풋에 잘라. 아, 이건 써야 돼. 아, 잠깐만. 승부수 띄운다. 자, 여기서 여기서 뭔가 보여줘야 되는데 스킬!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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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킬. 그렇지, 스킬 나갔죠. 근데 데미지가 데미지가 아, 어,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안 들어갔는데? 야, 잠깐만. 야, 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위기다, 위기다. 이거 나, 나 화살 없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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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화, 화살 생겼고. 야, 이거 잘 막아야 되는데. 이거 빠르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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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자 자르자. 야, 고블린통 날라오냐 이거? 야, 야, 들어가. 그냥 에라 모르겠다. 스킬 스킬 스킬. 오케이, 스킬 나갔고 됐다. 가자. 무덤 가자. 이거지. 야야야야, 고블린통 날라오냐? 고블린통 날라오냐? 무섭다. 날리지마, 날리지마. 그렇지. 야, 이겼다. 이걸 역전해버리기. 자, 십삼 승 일 패. 아주 좋아요. 아주 순조로워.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이거는 먼저 해무 깐 다음에 라바 띄워야 되거든요. 일단 모르니까 강에서 세칸 밑에. 어, 잠깐만. 어, 이거 볼러면은 벌론 아니면은 무덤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인데. 어, 야, 잠깐만. 어, 야, 이거는 무덤이다. 야, 이거 이거 잘 막아야 된다. 이거 무덤 들어오냐? 아니지? 어, 그런 거 하지 마. 아, 또 로켓병이야. 잠깐만. 로켓병을 빠르게 커트만 해준다면은, 그렇지. 완벽한 수비. 이보다 더 잘 막을 수 없어. 야, 뭐야 저건. 오, 저거는 무슨 덱이죠? 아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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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가야 되는데 이거. 상대방 내놓은 거 보고 천천히. 아, 급할 거 없어요 아직. 아, 급해졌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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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빨리. 아, 이거 빨리 빨리 가야지. 야, 라바 죽겠다. 네 친구 죽는다. 들어가자 그냥 다. 아, 괜찮아 괜찮아. 영혼 흡수하고 화살 쓰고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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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주세요. 스킬 스킬. 그렇지. 됐어. 상대방 막을 거. 어, 됐, 어, 잠깐만. 아, 안 됐어. 아, 이거는 이렇게 깔끔하게 막는다고? 야, 스킬 쓰고 들어올지도 모르니까 바로 그냥 앞에서 커트해버리는 수. 야, 이거 상대방 타워 체력 날라갔거든. 이거 공중 막을 게 지금 보니까 로켓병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이거 근데 상대방 무덤 덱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실하거든요? 저 조합에 지금 들어갈 게 무덤밖에 없어. 근데 지금 무덤 각을 못 보는 것 같아. 이거 라바 한 번만 더 띄우면은, 아, 이거는 무조건 타워 날릴 수 있다. 자, 이거 무덤 들어오는 것만 잘 수비하면 된다. 이거는 헤드로 무덤 수비하면 돼. 자, 뭐가 들어올지 모르니까 천천히. 자, 일단 뒤에서 천천히 꺼내주고. 아유, 각 보는 거 보소 이 자식. 어? 각을 그냥. 자, 화살로. 어야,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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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빠르게 입구 컷. 그렇지. 어디서 들어올라고? 야, 이거 깔끔하게 수비하면 이제 타워 무조건 날리죠. 아, 게임 너무 쉽다. 어, 야, 뭐야 뭐야 뭐 이렇게 많아. 뭐가 이렇게 많아. 어, 파볼 필요 없는 수. 자, 끝났고 타워 날라갔고. 야, 이제부터 무한 궁수비 들어간다. 이거는 공격할 필요가 없죠. 삼십 초 동안 그냥 버티기 모드. 나갔니? 어, 상대방 탈주해버렸고. 어, 저도 이 덱 처음 해봤을 때 이게 뭔 덱인가 했는데 얘 이거 개좋네. 어, 이 덱을 왜 지금 알았지? 아, 이게 사실 엄마 마녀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하는 덱이긴 한데 요즘 엄마 마녀 누가 쓰나? 어? 쓰레기 됐는데. 어, 어느덧 십육 승 일 패 단 한 번의 위기도 없었어요. 너무 쉬운데 게임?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건가? 로얄이 제일 쉬웠어요. 야, 이렇게 되면 일단 라바를 상대방 꺼내는 거 보고 천천히, 어, 이러면 바로 꺼내주고. 이건 아주 좋죠. 이거 매미 잘라먹고 들어가면 상대방 어떻게 막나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반대쪽 뭐 뛸 수, 어, 뭐야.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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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해골킹 막아줘. 수비해줘. 어, 이거 매미가 먼저, 아, 잡혀야 되는데 이거 못 때리고 있냐 풀모야. 아, 답답한 양반아. 자, 광부 뛰고. 이거 스킬 안 되냐? 스킬! 아, 죽었다. 아, 하지만 풀모랑 광부랑 함께라면은 어, 이러면 매미를 또 꺼낼 수밖에 없고, 지금 이거 해무 꺼내면은 또 자이언트 고블린 들어오거든요. 이제는 해무 있어서 자고 쉽게 수비 가능. 한 대만 싸다구. 그렇지, 됐어. 이제는 안전하게 해무 깔고 어, 라바 들어가는 수. 이거 자고 파키거든요. 아, 어, 바로 나와버리죠. 스파키? 야, 이건 라바 띄우면 안 돼. 잠깐만, 이거 한번, 아, 이거 수비하는 신용이라도 좀 보여줘야 돼. 이거 하다가 앞라바로 몸빵. 그렇지, 메가미니언 나올 줄 알았어. 앞라바 됐어. 이거거든. 이게 라바 수비의 교과서. 야야야, 스파키만 잡자. 스파키, 스파키 때려. 스파키 뭐하냐. 스파키, 스파키. 오, 휴. 들어가야 된다. 이거 또, 또 일법 나올 것 같은데? 일법 나오니? 아, 역시. 하지만 일법까지 잡아준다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야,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거 상대방 한 방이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 그리고 지금 공중 막을 게 메가미니언하고 일법 두 개가 있어가지고, 야, 이게 이거 잘못 라바 띄었다가는 내 타워 아작난다. 들어가자. 좋았어. 같은 라인이면은 나쁘지 않거든. 그치. 이렇게 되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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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시나리오에 없던 수인데? 반대편 들어오면 이렇게 갈라치기. 오, 잠깐만. 스파키를 미끼로 주네? 야야, 잡아야 된다. 이거 잡아야 된다. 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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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막기만 하면 이긴다. 막으면 이긴다. 마, 마, 막으면 이긴다. 마, 막으면 이겨. 그렇지. 야, 이거 막았어. 이겼거든. 오른쪽 날라가 버렸죠. 자, 이러면은 이거 무한수비 들어간다. 무한궁수비. 아, 광부 괜히 보냈다. 아, 야, 이거 수, 수, 수비만 하면 돼. 수비, 수비. 시간아 좀 빨리 가라. 어? 아, 그렇지. 끝났죠. 이거 못 부시죠. 시간 안 되거든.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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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어, 야, 일로.
어, 시간 안 되거든. 어? 어쩔 거야 임마. 어쩔 거야 임마. 어? 너무 쉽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십칠 승 일 패. 어, 게임 이렇게 쉬워도 되는 건가? 좀 미안할 정도거든요. 자, 이거 마지막 판 한번 달려볼게요. 솔직히 지금 기세로는 한 이십오 승까지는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좋아 덱이 지금. 어, 잠깐만. 오, 야 이거 몇 코를 뺀 거냐 쟤? 칠 코 뺐죠. 나는 삼 코로 막았고 얘가 맞아줄게. 얘 사 코 이득 봤거든? 지금 제가 사 코 앞섭니다. 어? 사 엘릭서면은 이거 어마어마하거든. 엘릭서 두 배 타이밍 전에 사 엘릭서 차이가 난다? 어, 어, 잠깐만. 이거는 그냥 바로 붙여도 돼. 내가 엘릭서 앞서기 때문에 이거 광부 들어가면서 화살까지 바로 대기. 어, 때려야 돼. 화살 때려야 돼. 그렇지. 게임 터졌죠. 수고링. 어, 뭐하냐. 아니 그러기 누가 통나무까지 난리래. 그냥 돼지만 보냈어야지. 멋진 한 판이군요. 때려주고. 아, 게임 너무 쉽다. 이거 뭐니? 아레나 팔이세요? 한번 쪼개주고 그냥 나가 이 자식아. 어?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까 못다 이룬 꿈 이루려고? 하지만 소용없는 수. 자, 영혼 흡수 오지게 해버렸죠? 자, 이러면은 이거 암라바 들어가고 어차피 또 아처킹 나올 거라서 들어가고 스킬 대기. 스킬 한번, 어, 뭐야 이거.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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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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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 근데 왜 이렇게 약하냐. 야야야, 해골 다 어디 갔어? 어, 어, 하지만 데미지 많이 들어갔죠? 아이고, 타워 근데 날릴 각이었는데 방금은 좀 아쉽다. 야, 하지만 지금 상황 매우 유리하다 이거. 어, 자, 이거 광부로. 자, 이거, 이거 수비는 깔끔하게 성공할 수 있지. 어, 야, 스킬 썼다. 조심. 아, 괜히 쫄아가지고. 아, 그냥 가만히 있을걸. 아, 해무 버렸네. 아, 아처킹 무서워. 야, 이거는 영혼 흡수 지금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뒤에서 해골킹 영혼 흡수. 오케이, 여섯 마리 득. 야, 됐어. 이거는 정석 루트로 가자. 어? 어, 괜히 센터라바 했더니 이게 무슨 일이람. 자, 이거 일단 대포부터 빠르게. 어이, 뭐야. 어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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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대충 막아. 대충 대충 막고 공격 가자. 공격 들어가야 된다 이거. 자자, 이거 스킬 대기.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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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써 임마. 됐어 됐어. 광부 보내고 타워 그냥 날리자. 화살까지 때려주면서 라바펍이랑 같이 이거거든. 어, 고생했다. 야, 이거 라바가 생태계 교란종 같은 놈이었네. 이거 황소개구리 같은 놈. 어? 끝났죠. 한번 울어주고. 야, 이거 너무 쉽게 이겼다. 지금 단 한 번의 위기도 없었어. 야, 이번 시즌은 이 덱인가? 어? 이렇게 꿀덱을 발견해버리나요?